하라주쿠입니다. 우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평일인데?
아, 오늘 평일이라 사람 없다며.
미안. 이럴 줄 몰랐어.
개 많잖아. 그때랑 똑같아, 19년도랑.
아, 내 꿀팁을 하나 먼저 보여줄게. 여기 다케시타 거리 말고 저기 먼저 갔다 가자. 아이스크림 하나 먹자, 아이스크림.
이 아이스크림.
이제 여기는 유니클로, 하라주쿠 유니클로 매장이고, 전 유니클로 바로 옆에 이케아 가서 아이스크림 먹을 생각입니다. 여기 아이스크림이 진짜 맛있거든요. 카드 됐었거든. 현금만 돼 이제. 아이스크림 500원짜리야. 너가 받아와봐 한번.
오케이.
티켓을 드리면 돼 여기서. 아이스크림을 들고 보여줄게 내가 팁을. 올라가면 돼.
마트비 옥상 올라가지고 그냥 아이스크림 처음 먹어보는.
근데 이거 500원 치고 괜찮아. 여기는 이제 뭐 음식 같은 것도 많이 팔아. 이쪽에는. 여긴 카드가 돼. 키오스크.
되는 게 개꿀이네.
근데 아이스크림은 안 팔아. 카드 수수료가 더 나와. 진짜. 아, 이런 꿀팁을 이렇게 한층 올라가고. 여기가 나의 꿀팁. 역시 많이 알아 사람들. 이런 느낌. 여기서 이렇게 보는 거야 먹으면서. 사이코? 날씨 미쳤지? 여기서 먹다가 혼난 거야 <laughs> 그때. 먹자 여기서.
또 혼나는 거 아니야?
아, 그때는 뭐 대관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더 좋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
여러분들도 꼭 한번 올라와서 드셔보세요. 더 맛있습니다. 거기도 반대편으로 돌면 여기는 이제 메이지 신궁 신사가 있는 거고.
아.
역광 미쳤다. 하라주쿠의 전경을 볼 수 있는 곳 중에 하나야 여기가. 보면 이런 식으로.
야, 사람 많은 거 봐. 와.
와, <laughs> 진짜 많지. 이런 느낌이야. 이제 저기로 가면 이제 신주쿠로 나오고 하는데,
저쪽으로?
이제 우리는 다케시타 거기로 가자.
미쳤다, 이제.
우리 진짜 오랜만에 온다. 여기 거의 6년 만인가?
6년 만에.
그치. 그때.
그때는 진짜 사람 너무 많아서 움직이지도 못했어.
가보겠습니다. 아, 겁나.
딱 많던데, 이거. 큰일 났네.
<laughs> 겁나네.
쫄질 않다, 쫄질 않아.
장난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여기서 김빠이 당할 수 있으니까 다들 조심하셔. 진짜로. 내가 한번 당해봤어. 월요일인데 이거 맞냐? 쉬는 날이야?
그니까. 야, 아직도 인기가 정말로 많은 마리온 크레페. 여기 맛있습니다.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래.
여기서 돌면 이제 누비안. 어우, 줄 많다.
야. 와.
이제 여기로 가면 연예인들이 많이 가는 누비안입니다.
보면
여기 카페 생겼다.
와.
깔끔이네.
죽이네.
괜찮네. 아유, 괜찮은 것 같아, 자리.
리고에서 파는 거 아니야?
첫 번째 편집샵 누비안입니다.
이야.
누비안. 너가 좋아하는 스타일.
베이프?
응.
와, 이런 것도 나왔어? 언제 나왔어?
귀엽지?
형 진짜 마품 같아.
오타니 쇼헤이.
세인트 미카. 하지만 구경.
니들스 보여줄게. 세인트 미카이라고. 요즘 핫한 세인트 미카엘.
오지양.
여기 쫙인데 금액이 너무 비싸서 솔직히 우리가 막 할 레벨은 아니고 여기 니들 사면
오, 야들지.
많이 없다. 너가 막 좋아할 색깔은 없네.
건보가 이쁘긴 해.
아, 건보 예뻐. 상윤아, 민규가 좋아할 스타일.
민규 환장함 이런 거.
진짜.
이거 진짜 민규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줘야 되는데.
60만원. 민규 안 좋아할 것 같아 갑자기 금액 보고.
아, 저 에바기남? 이럴 거 같은데.
예쁘네.
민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블리치 대치가 텐서.
더클럽
아, 떡클럽은 좀 많이 그런데.
가자. <laughs> 아니, 우리가 좋아할 막 깔은 아니라 그냥.
아직도 많다.
그러니까요. 저희는 다케시타 거리를 이제 뚫었는데 여전히 많네요. 평일인데. 아, 진짜 지금 날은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이제 4시로 향하고 있는데 사람 너무 많고. 휴먼메이드 갔다가 하라카도 건물 한번 보여줄게.
와, 야, 어그도 생겼네?
원래 있었어.
아, 그래? 샘성. 그때 반대편에서 처음 봤을 텐데. 그때
아, 슈프림 sign up을 내가 여기서 해가지고.
여기서 처음 봤어.
<laughs> 맞아. 여기 슈프림 sign up, 어우, 뭐 슈프림 줄인가? 아닐 텐데.
오늘 월요일에 안 하지.
그러니까 월요일이라. 여기 이제 하라주쿠 휴먼메이드입니다. 오, 웨이팅인데? 와, 오늘 왜 이렇게 많아 줄이?
와, 왜 이렇게 길어? 오늘 뭐 나왔어?
아, GR8 먼저 가자.
GR8?
일본 트렌드에 누비안 다음으로, 뭐 누비안이랑 뭐 거의 비슷한데 휴먼메이드에서 여기로 돌면 GR8입니다. 아, 그래? 쇼와이날로? 오늘 왜 이렇게 많아 오늘?
응.
어우.
아니, 오늘 뭐 날이야?
그러니까 날이네.
연예인 와서 다 구경하러 온 거야, 뭐야?
아, 아니 그 정도 아니야. 그냥 날씨 좋아서 다 나온 거야.
아, 그러니까 왜 이렇게
근데 월요일인데.
월요일 빡센데 아직 6시도 안 되는데.
그러니까 아리에나 있을 수 없어. 여기 좀 언덕 올라가면 일본 트렌드의 대명사라고 불리는 GR8 편집샵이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 약간 골목이 팔라스 가는 그 골목 같다?
하라주쿠 뭐 비슷해.
그때 팔라스 처음 봐서 존내 신기했는데. 건물이 지리네.
우와, 그니까 우와,
여기에도 지리고 여기도 지려.
뭐야? 진짜.
너무 잘 지어놨네.
그렇지, 여기 딱 보면 멋쟁이들이 많은 곳이죠. 라포레에 있는 GR8입니다.
야,
여기야.
여기야? 야, 입구부터 사람들이 개간지나는데?
<laughs> 그렇지, 여기 딱 GR8 적혀 있잖아.
<laughs> 입구부터 살짝 쪼는데?
GR8.
압도하지 상윤. 그러니까 압도하지. 이야, 뭐 너무 많다. 여기가 카브엠트를 또 바잉도 하고 그래서 괜찮습니다.
와, 레전드.
고로즈 먼저 보고 보류?
어.
없으면 약간 괜찮은 느낌으로?
고르즈 가격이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그렇지. 괜찮다. 카브엠트.
오는 길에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 거의.
아크네 스튜디오. 우와, 미쳤다.
신기한 거 많아.
아, 잘하잖아 원래.
근데 나는 이 중에서 이게 제일 재밌어. 이 바지 미쳤어.
오.
안에는 완전 청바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겉에 질감이
우와. 약간 reversible
미쳤어. 이게 제일 지르는 것 같아.
육포 같아, 육포. 어우, 한 170, 170.
후덜덜한 가격이야? 아우, 170은 어우 런처 런.
말고, 아이고 말고.
아, 이게 최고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최고야, 최고.
이거 아디다스 콜라보.
퍼킹 왔어? 이거야?
괜찮지. 너 좋아할 법 아니야?
잘 나왔는데? 잘 나왔다.
5만원.
5만원? 아, 색깔이 약간 좀 아쉽다.
흰색 있으면 물어볼까?
흰색 있으면 좀 괜찮을 것 같아.
물어볼까?
아, 일단은 고로즈 먼저 갔다 오자. 그게 나을 것 같아.
고로즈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지금. 그치? 계속.
사려야 돼.
그러니까
나도 지르고 싶어, 나도. 아, 여자 거.
일로 나가자.
와, 정말 이거 봐.
여긴 여자.
어디 쓰는 거야?
아, 잘해.
레진이다.
여기가 약간 일본 트렌드한 패션을 여기서 많이 봐 사람들이.
이 지방.
GR8 괜찮지?
최고인데? 에어로원 되겠다.
그래서 많이 배우러 와 사람들도. 스태프들이 뭘 입는지도 보고. 여기 바로 위에 올라오면 LHP도 엄청 유명한 곳. 여기 이제 별주 모델 니들 뭐 한국에서 요즘 제일 핫하잖아.
아, 색이 쉽지 않아. 내가 소화할 만한 색은 없는데?
색이 건빨
건빨은 쉽지 않아.
별로. GR8이 3층이라 1층으로 내려오면 다시 여기야.
아. 아.
이제 우리는 하라카도.
근데 입구가 아까 거기가 훨씬 낫다.
그치, 뒤로 가기 괜찮지.
어.
여긴 이제 하라카도 갈 차례야 우리가.
아.
뭐 당연히 내 영상 자주 봐서 알겠지만 여기 그 사거리.
아, 여기는 많이 봤지. 여기, 저거.
이젠 저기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야.
많이 봤지.
그래서 한번 전경을 한번 보고 이제 고로즈를 진짜 사러 가자.
여기 다 몰려있다, 그냥.
그치. 와, 멋있다.
와.
거의 비슷하지.
느낌이 비슷해, 그냥. 근데 GR8? 개 미친놈. 진짜로.
괜찮아 엄청. 호카 생겼다. 호카 손자.
좋아. 맞아, 화자, 브라다.
디올도 생겼네 이제 완벽하게. 여기 나왔다. 오모테산도의 전경.
이거는 진짜 사진 한번 찍어야 돼.
저기도 찍어, 신호대.
아, 신호대.
오, 멋있지 자전거.
이런 느낌. 일본은 좀 약간 그런 걸 좋아해서 엄청 많아. 아오야마 플라워가 대표적인 매장인데 이런 식으로 꽃도, 그게 아오야마 플라워도 그렇고 유니클로도 그렇고 꽃에 대해서 엄청 약간 진심이지 일본.
아까 지하철 입구에서도 그랬듯이. 야, 이거 봐봐. 야, 당연하다.
올라갑시다. 여기 매장도 보여주면 좋은데 일단은 올라가서 갔다가 한번 보여줄게.
오케이.
내려오면서 쓱.
오케이.
5층은 이제 테라스 나갈 수 있고 음식점들이 엄청 많아.
이야.
약간 프랜차이즈들도 많이 있고 괜찮아.
야, 좋은데?
약간 백화점의 하이환?
어, 그러니까. 아, 여기 좋겠다. 가족끼리 밥 먹기도 좋겠다.
워낙 하라주쿠에 있으니까.
너무 좋은 데만 데리고 가는 거야.
아이, 당연하지. 왔는데. 여기는 이제 각 나라의 맛있는 음식들을 많이 놓은 곳이고,
여기 미쳤어. 여기도.
한국 음식점도 아마 있을 거야. 여긴 베트남도 있고, 이제 저기 이제 베트남도 있고, 아마 한국 음식점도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여기로 이제 나갈 수 있습니다.
아, 여기가 그,
내 영상에서 항상 소개한, 아, 쫓겨나지 않아.
쫓겨나?
난 그렇게 그 정도는 아니야. <laughs> 여기가 내가 좋아하는 약간 공짜 전망대.
내가 칼하트 모자 쓰고 갔다 왔잖아.
맞아. 파란 색깔. 이런 느낌.
야, 아, 죽이네. 최고네.
날씨 좋아서 도쿄타워도 보인다. 빨간 색깔 도쿄타워 보이고.
오.
날씨가 너무 좋네 오늘.
도쿄타워 100배 좀 한번 해주면 안 돼?
아, 100배 줌이 안 되고 이건 영상은
10배? 와, 20배.
20배.
말이 된다. 야, 20.
괜찮네. 화질 안 깨지고. 3층 봐봐. 3층만 봐도 당연 꽃.
깔끔하게 돼 있다.
일본은 꽃을 진짜 좋아해.
야, 이거 봐봐. 노란 색깔 이거 봐봐. 레전드인데?
볼만하잖아. 여기가 아마 유튜버 존이 있어.
아니, 아.
크리에이티브, 약간 크리에이터 전용. 여기가 아마 그럴 거야.
아, 그래?
스튜디오도 만들어 놓고, 스튜디오도.
야.
맞잖아요. 여기 또 괜찮게 해놓고. 와, 뭐야 이거 또 귀요미. 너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아, 쿠로미 아니다.
아하, 쿠로미.
야로미만 합격.
여기 또 멋있는 데 있는데? 물 들어가는 곳 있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
이건 또 뭐야? 신기한 게 너무 많아.
약간 그런 느낌으로 만든 곳이야 여기는.
아, 근데 서울에는 이런 게 하나도 없으니까.
그게 좀 아쉽지. 여기로 또,
해봤자 팝업 스토어 이런 데 가야지 그나마 좀.
안 된다.
안 돼?
여기도 엄청 유명한 향수 브랜드.
유명한데요?
약간 비누 느낌 나는 향수 브랜드로 유명하고, 여기는 이제 데우스.
야, 그래서 도쿄야.
데우스 완전 좀 화려한 거 많아 여기가. 그때 영상에 소개했는데 이런 식으로 좀 멋있는 것도 많고, 귀여운 것도 많아 여긴.
귀엽네. 야, 모자 색깔 봐.
그러니까 한국에서 좀 보기 힘든 컬러. 그래서 데우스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기 와도 괜찮다.
한국 모터사이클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오지.
어이구, 예의가 바르네요.
아,
여긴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약간 편집샵.
색깔 잘 뽑아놨다.
딱 이런 느낌으로.
약간 뽑아놓은 게 컬러 같이 뽑아놨다. 컬러 같이.
나 여기 엄마랑 오면 좋아할 것 같아, 엄마가. 아, 근데 상현 벌써부터 놀래면 안 돼.
아니 이미 코스가 너무 야무진데.
아, 넌 진짜 더 큰일 나. 내려가자. 아, 여기 텐가, 아, 있었던 것 같은데?
생각?
<laughs> 텐가.
아.
어, 맞다. 그치.
아.
텐가랜드. 여기는 이제 텐가 매장입니다.
최고. 우마미 써져 있는 텐가.
<laughs> 감칠맛? <laughs> 아이고, 텐가 있고 텐가 쫙 있어서 하라주쿠 제품도 있으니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고야. 이치방. 하라주쿠 이치방.
여기가 커버 엄청 유명해. 약간 잡지. 근데 공사 중이라 아쉽지만 약간 지금 뭐 리뉴얼을 하나봐.
그게 아쉽네.
내가 잡지 좋아하니까 많이 보는데 옛날 잡지들 많아.
모든 잡지가 좋은.
예전에 오타니 쇼의 옛날 모습이나 슈퍼스타 선수들 약간 옛날 모습 지금 다 공사 중이라 괜찮아.
그런 게 너무 좋은데?
맨즈논노도 있고.
모을만 나겠어.
이번 여행의 목적이 뭐였지?
고로즈?
고로즈. 고로즈, 고로즈. 고로즈 사러 링칸으로 지금 이제 이동하겠습니다.